안녕하세요. 이번 아이펠 과정에서 한국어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는 모델을 만들어 보자 라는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한 팀 이름 젬마톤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목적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catastrophic forgetting 문제에 대처하는 LLM 모델을 개발하여 기존 모델이 가지고 있던 영어 도메인의 영어 능력을 유지하면서도 새롭게 학습한 한국어 도메인 또한 능숙하게 처리할 수 있는 학습 지속 가능한 모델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었습니다. 실험 진행 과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프로젝트 목표에서 언급되었던 catastrophic forgetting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tastrophic forgetting은 인공신경망이 새로운 정보를 학습할 때 이전에 학습한 정보를 망각하게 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엘엘엠에서 해결해야, 해결하는 것으로 중요합니다. 엘엘엠은 주로 빅테크에서 모델을 배포하고 특정 작업에 맞게 fine-tuning을 거쳐 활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경우 우리가 원하는 특정 작업에 대해서 미세 조정을 하면서 새로운 작업에 관한 데이터를 지속적으로 학습하는 과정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때 모델이 과거에 학습한 정보를 망각하게 된다면 이에 대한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 모델의 새로운 데이터나 작업에 적응하는 능력을 저하함으로써 전반적인 성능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catastrophic forgetting을 해결하는 것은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는 다양한 도메인에서 인공지능 기술의 적용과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를 통해 모델이 새로운 작업이나 데이터에 대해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적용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의 범용성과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프로젝트는 이러한 관점에서 의미를 갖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실험 과정에 참고되었던 아이디어와 실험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tastrophic forgetting을 해결하고자 저희는 LLaMA Pro라는 논문을 참고했습니다. 해당 논문은 catastrophic forgetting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 새로운 것을 학습할 수 있는 방법으로 LLaMA 칠 비 모델의 backbone을, backbone에서 동일한 몇 개의 identity block을 추가함으로 학습을 지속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한 논문입니다. 왼쪽 아래 그림과 같이 기존의 모델에 동일한 블록을 추가하되 학습 시에는 기존의 블록은 freezing하고 새롭게 추가된 블록에만 학습을 거치는 학습 방법을 사용합니다. 이를 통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빨간 선과 파란 선에서 보이는 기존의 모델과 새롭게 학습시킨 노란색 LLaMA Pro의 모델을 모델의 성능을 여러 벤치마크를 통해 비교한 결과 모델이 가지고 있던 기존의 일반적인 지식은 유지한 채 특정 도메인에 대한 학습, 학습을 하여 전체적으로 모델의 일반적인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Gemma Pro 모델을 구축하여 기존 영어 도메인 학습 능력은 보존하되 한국어 학습 능력도 갖춘 Gemma 모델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 실험에 대해 사용된 모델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ase 모델은 구글에서 발표한 Gemma 투비 모델이 사용되었습니다. Gemma 모델은 열여덟 개의 블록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점 오일 비의 학습 가능한 파라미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는 기존의 Gemma 모델을 가지고 두 가지 버전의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 모델은 여섯 개의 블록마다 한 개의 블록을 추가하여 한 개의 블록을 가지고 영 점 삼삼 비의 학습 가능한 파라미터를 가지는 Gemma Pro 이 점 팔 비 모델입니다. 두 번째 모델은 세 개의 블록마다 한 개의 블-, 새로운 블록을 추가한 총 스물네 개의 블록을 가지고 영 점 육육 비의 학습 가능한 파라미터를 가지는 Gemma Pro의 삼 점 일 비 모델입니다. 모델 훈련은 다음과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총 오 epoch을 학습하였으며 sequence length는 팔일구이, activation function은 AdamW, learning rate 영 점 영영영이, cosine learning rate scheduler를 사용하였고 batch size는 백이십팔, tensor type은 비피 십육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모델 학습 방법은 메모리 학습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시퀀스를 하나의 batch로 묶어서 훈련 처리량을 증가시키는 데이터 multipacking을 적용하였으며 모델 학습을 위해서는 티피유, 모델 평가를 위해서는 지피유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모델 성능 평가를 위한 선정한 벤치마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영어 성능에 대한 평가를 진행하기 위해서 Open LLM Leaderboard의 평가를 통해 여섯 가지의 측면으로 평가하였으며 엠엠엘유를 이용하여 종합적인 이해도 평가를 측정했습니다. 새롭게 학습한 한국어에 대해서는 Open CoLLM Leaderboard, 케이엠엠엘유 Hard, 한국어 특정 지식과 문화적 맥락, 언어적 지능을 평가하기 위해서 해례 벤치마크와 클릭 벤치마크를 적용하여 평가했습니다. 학습 데이터의 경우는 총 세 가지 데이터를 이용하여 학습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는 대규모 구매도서 기반 한국어 말뭉치 데이터를 사용하였으며 두 번째는 한국어 위키 데이터, 세 번째는 나무 위키 데이터를 사용하였습니다. 세 가지 데이터 모두 모델 학습을 위해서 아래와 같은 전처리 과정을 거쳤으며 한국어 위키와 나무 위키의 경우 결측, 결측치 행을 제거하였고 대규모 구매도서 기반 한국어 말뭉치 데이터의 경우 원천 데이터의 unscramble 데이터에 파라, paragraph의 info 정보를 이용해서 문장을 연결해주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각각의 데이터에 대해서 간략하도록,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는 대규모 구매도서 기반 한국어 말뭉치 데이터이며 에이아이 허브 공개 데이터를 사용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총 영 점 육 비의 토큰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어 위키 데이터입니다. 허깅페이스에서 공개된 데이터를 사용했으며 영 점 일오 비의 토큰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나무 위키 데이터입니다. 허깅페이스에서 공개된 데이터였으며 영 점 일팔육의 토큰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총 이 점 육오 비의 데이터를 확보하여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실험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결과 아래의 표를 통해 영어 벤치마크에서 블록을 추가한 Gemma Pro 모델이 블록을 추가하지 않은 모델에 비해서 성능 하락폭이 작은 것과 한국어 벤치마크에서는 학습 효과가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블록 추가가 모델의 catastrophic forgetting 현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각각의 벤치마크에서의 모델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엠엠엘유에 대한 결과입니다. 실험 결과 저희가 처음에 설정했던 Gemma Pro 모델을 구축하여 기존 영어 도메인 학습 능력은 보존하되 한국어 학습 능력도 갖춘 Gemma 모델을 만들 것이라는 가설에 맞게 Gemma Pro의 모델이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사전 지식을 더 잘 유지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또한 프로 모델 중에서 이 점 팔 비보다는 삼 점 일 비 모델이 하락폭이 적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케이엠엠엘유의 hard입니다. 실험 결과 Gemma 투비 코 모델은 급격하게 성능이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가적합으로, 가적합으로 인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점 일 비나 삼 점 일 프로의 모델의 경우엔 성능이 향상되는 것을 관측할 수 있었고 학습이 잘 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클릭입니다. 클릭은 Gemma 투비 코, 프로 모델 모두에서 epoch에 따라서 성능이 향상되는 것을 습니다. 이 점 팔 비 프로 모델에서는 학습 블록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성능이 낮은 것으로 추정되었고 삼 점 일 비 프로 모델에서는 꾸준히 상승하는, 거, 상승하는 것을 확인하여 identity 블록의 파라미터가 잘 학습되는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다음은 해레이입니다. 실험 결과 벤치마크의 설명에 따르면 클릭과 비슷한 특징을 보이지만 학습시킨 모델이 해레이 벤치에서 좋은, 좋지, 좋은 성능을 보이지 못한 한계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정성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 대화형 방식으로 인풋을 넣은 결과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어색한 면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특정 키워드를 주입하여 문장 생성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음과 같은 결과를 생성할 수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결론입니다. 해당 프로젝트는 영어 도메인의 Gemma 모델을 활용하여 한국어 도메인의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한, 이 과정에서 모델의 catastrophic forgetting 현상을 완화하는 효과를 관찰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기존 연구가 특정 도메인이 코딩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한국어 도메인에서도 해당 방법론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도메인에서도 이러한 방법론이 적용 가능하며 인공지능 모델의 범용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학습 데이터로 모델이 일상적인 대화 데이터에 어색한 반응을 보이며 대화형 데이터에 대한 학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컴퓨팅 자원의 한계와 학습 부족을 발생, 발생하여 학습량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로라와 피이에프티와 같은 방법을 비교하지 못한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여 추가적인 실험과 학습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향후 시도해 볼 수 있는 작업으로는 다음과 같은 접근 방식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해당 프로젝트에서는 Gemma tokenizer에 한국어 vocab expansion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더 많은 한국어 단어를 포함하는 vocab을 확보하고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 품질 좋은 영어 데이터와 한국어 데이터를 함께 학습 데이터로 만들어 추가 학습을 통해 모델을 보다 풍부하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모델은 다양한 문맥과 언어 패턴을 더 잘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품질 좋은 한국어 데이터를 추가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많은 데이터를 확보, 사용함으로써 모델의 학습과 일반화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넷째, instruction tuning을 통해서 답변 생성의 자연스러움을 추가하는 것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모델이 더 자연스럽고 유창한 대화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저희가 참고했던 LLaMA Pro 방법론에서는 추가하는 identity block의 최적의 개수를 탐색하는 과정을 거쳤으나 해당 프로젝트에는 이를 수행하지 못한 한계가 있습니다. 최적의 개수를 탐색하는 과정을 통해서 모델의 구조를 최적화하고 더 효과적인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학습 단계를 세분화하여 결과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모델 성능을 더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참고 논문입니다. 여러 논문과 오픈소스를 활용하였습니다. 저희가 수행, 수행한 결과는 GitHub와 Hugging Face, WandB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프로젝트 수행 과정 중에서 OpenCore LLM leaderboard에서 일 위 하는 결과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자 합니다. 아낌없이 조언을 해주시고 섬세하게 멘토링을 해주셨던 멘토님, 지피유를 포함한 많은 환경을 제공해주신 아이펠 관계자분과 퍼실님, 모델 학습에 도움을 주었던 티피유를 무료로 제공해준 구글의 티알씨 프로그램을 포함한 모두에게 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